루이비통 무라카미.
여러분, 지금 개인 다 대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o.
아이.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
아침 7시에 가평에서 지금 비도 오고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 아니 근데 너무 좋긴 하다. 이렇게 공기 좋은 데서 또 겸사겸사 촬영 또 핑계 대면서. 아니야, 이건 또 내 컨셉과 어울리잖아. 아니 근데 이게 이 프로그램이 원MC가 아니잖아. 황보님 티저만 찍고 잘린 거야? 뭐 출연료 개런티 얘기가 잘 안 된 거야?
너무 시끄러워.
왜? 어머! 어머! 사파리 아니에요 여기가?
어우. 야, 왜 안 들어가, 밖에 있어?
나 혼자서 오프닝을 하고 있길래 언니가 개런티 얘기가 잘 안 돼서 티저 찍고 간 줄 알았어.
안 맞는데 너 때문에 했어.
어머 어떡해. 들어가야겠다.
아니, 너무, 누구랑 싸우는 줄 알았어, 안 들어와서.
어. 문이 여기야? <laughs> 여기 샷이 아니야?
아, 미안해, 그냥 일로 와.
아 그래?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언니 때문에 올 수 있는 곳이라고 하더라고. 이게 여기가 도대체 어디냐고.
그렇지. 아니, 진짜, 이거 진짜 나 아니면 못 빌렸어.
어디냐고. 그래서 여기 어디예요? 어디입니까 여기는?
너무, 너무 궁금하지?
너무 궁금해. 어디입니까 여기가?
여러분, 이거 듣고 채널 넘기라고 그러고.
아 이거 어디냐고! 나한테는 얘기해주라.
여기는 김숙 집입니다.
겟이득 워크샵입니다. 이건 인사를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깔끔하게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또 첫 촬영이고 또 보시는 분들이 이제 처음 또 이 프로그램은 뭐지라는 좀 의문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응. 맞아, 맞아.
조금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제가요?
네.
그냥 돈 준다고 해서 왔어요. <laughs>
이게 무슨 프로그램이냐면은 저희 프로그램 이름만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겟이득. 우리 이 셀럽분들의 보물을 가져옵니다. 어떻게든 저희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딜을 할 거예요.
어떻게 이거를 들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거를 약간 깡패처럼 들이밀어야 됩니다.
응.
예를 들어서 100만 원짜리를 가져오셨다. 50 이상 못 줍니다. 저는. 못 줘요. 괜히 우리가 이러고 입고 왔겠습니까?
음.
저 언니랑 나랑 건달이에요.
음.
그래서 저희가 딜을 볼 거예요. 저희가 먼저 선 입금을 해드리기는 하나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거보다 더 저렴하게.
관심이 갈 수 있을 만한 저희가 제품들을 무조건 내놓을 테니까 진짜 한 번만 진짜 관심을 가져달라는 거죠. 저 인연 끊겼다고요. 여기 나온 셀럽들이랑. 어?
너무 슬픈. 대중들만 생각하고 우리는 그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늘 첫 회 게스트분이 나오실 거고.
네. 진짜 오늘 마지막 만남이라서 진짜 좀 긴장이 돼요.
네.
보이는데?
오늘의 게스트분입니다. 나와주세요.
우와! 우와!
와!
우와!
집에 갈 거야!
내가 얘기했지. 절대 개출하는 거 아니라고. 여러분, 지금 개인 다 대표서 빨리! 빨리! 빨리!
이거는 좆됐다! 구독자분들 나왔습니다! 와!
여러분, 맞죠?
구독자분들 나왔습니다! 와! 우선은 게스트분부터 우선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겟이득 첫 게스트분입니다. 산다라박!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아니, 첫 회에 이렇게 2NE1 불러버리면은 뒤에 부담스러워서 못 나와.
그래. 얘 한국에 잘 있지도 않아. 근데 이것 때문에 한국 왔잖아, 맞지?
그러니까
맞아요. 어제 귀국했어요.
그래.
우리 겟이득을 위해서?
제 옷 주섬주섬 제 옷 주워 입고 지금.
와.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
네.
혹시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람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람이요?
저 주위에 뭐 지인이나
사람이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오늘 그 중요한 걸 잃게 되실 거예요.
절교해봤어요?
절교는 살면서 한 3번 정도.
오늘이 네 번째 날이네요.
너를 왜 포함 안 시켜? 왜 나만 들어가?
아니, 근데 난 이것도 너무 궁금한데 왜 안 늙어요?
건강 잘 챙겨.
옛날에 인간극장에 나왔던 그 산다라박이 그대로 지금이야.
맞아, 애기 때. 맞아.
왜 이렇게 안 늙어?
몇 살 되셨어요?
42살이죠, 원래 한국 나이는.
42살?
41살, 42살? 몸무게 40 안 되죠?
몸무게가 더 빠져 있더라고요.
그죠?
나이보다 몸무게가 더...
어, 적어. 너무 신기하지?
그러네.
얘 몸무게가 나이보다 적어.
제가 대형견을 키우거든요. 38kg예요. 언니랑 비슷하다고 이 얘기를 한번 한 적 있어, 산악자리에서.
맞아, 맞아.
다라 언니 하면 사실 소식좌잖아. 오늘 혹시 식사량을 세 줄?
김밥 3알 정도.
세 줄 아니고 세 알.
3알.
세 알.
세 알?
아, 근데 그래서 얘랑 이렇게 밥을 먹으러 가면
세 알? 김밥을 알로 따지나? 언니는 이렇게 마트, 대형마트 가서 시식코너 한번 돌면 이틀 굶어도 되겠다. <laughs> 아니, 요즘에 난 근황이 너무 궁금해.
작년 10월부터 올해 4월까지 2NE1 투어를 했어요. 끝나고 나서 이제 좀 쉬나 했는데 대학 축제 시즌이면 대학 축제 가고,
그니까.
워터밤에도 또 가셨었고.
이제 워터밤도 가고 개인으로도 가고.
네네. 멈추지 않아 이건 전쟁. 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미우미우잖아. 아, 이거 뭐야?
이거는 에이셉 라키 콜라보인데
와!
와, 착해라.
슈프림? 미우미우 모자.
자도 아, 이제 크롬하츠 원피스.
와, 이건 뭐예요? 잘 알아.
와.
아, 이게 무라카미 콜라보의 체리.
와. 루이비. 무슨 단어가 떠오르냐면 노다지라는 단어밖에 안 떠올라.
맞아.
자, 그러면은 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잠깐만 보여드려? 이거 뭐야? 미우미우잖아. 와, 귀여워.
유행.
유행했던 그 디자인 맞아요.
어떠십니까? 레옹 선글라스라고 해서 조금 원래 그 얼굴 그 쉐입보다 조금 작은 게 유행이거든요.
작년에 이 또 많은 아이돌 분들이 사용하셔가지고 뭐 장원영 씨라든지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던 제품인데 미우미우 하면 이 선글라스예요.
거의 품절 사태. 제일 핫한.
저희가 한번 착용은 해봐도 될까요?
아, 네네네.
그러면 먼저 한번 사실 살짝만.
먼저
네, 이게
네네네.
자,
한번 볼게요.
일단은
주인이.
오!
이렇게.
케이팝!
아, 나도 또 안경이 잘 어울려서, 나도 코가 높아가지고 나도
오, 근데 또 이 코티랑 잘 어울리는데.
우와,
안경이 잘 어울려가지고
오, 예쁘다.
이뻐!
오, 예쁘다.
이 또 이런 이 사이즈거든요. 아, 들어가요? 벌어져요? 벌어지나요? 이렇게 오래 걸려.
제가 보니까 약간 돋보기 같기도 하고. 요거 처음에 아까 구매하셨던 가격이 어떻게?
56만 원입니다. 네.
56만 원. 언니는 요 정도는 받고 싶다 했어요, 솔직히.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왔으니까 50%는 괜찮은데, 근데 28만
자, 근데 28만 원. 아, 내가 봤을 때는, 아, 요거 당근마켓이 그 정도 비슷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당근에서 얼마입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개이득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면 20만 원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아, 아니면 21만 원으로 해주세요. 2NE1이니까.
근데 난 또 그렇게 생각해. 2NE1 너무 좋지. 2NE1 너무 좋은데 앞자리가 또 2랑 1이랑 또 다르거든.
맞아. 원래 19만 9,900원이 제일 좋거든.
<laughs> 언니 지금 화났다 지금. <laughs> 그러면 언니 이것만 얘기해줘. 앞자리 1 괜찮다 아니다. 이건 그냥 언니 편하게 얘기해줘.
그럼 1까지
10만 원? 10만 원? <laughs> 1까지?
19만 9천 원.
근데 9,000원은 언니 좀 19만 원?
나 못하겠다.
나는 이거 끝나고 다라 언니한테 무릎 꿇을 거야.
아, 일단 아바라 한 잔 주세요.
아바라! 아바라 사라! 아바라! 각설탕이라도 빨리 가져와! 사람이.
너 그만해, 이제. 합의 봐. 이거 정도도 개이득이야.
딱 정해주세요. 얼마까지 주겠다.
그러면은 아바라 받고 19만 원 가겠습니다.
오케이. 아바라 사와라!
감사합니다. 빠르게.
자, 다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요즘 또 레이밴이 또 핫하잖아요.
와. 와!
에이셉 라키 콜라보인데
이거 진짜 2NE1이다.
레이밴이 요즘 또 다시 젊은 친구들한테도 핫해졌어요. 이게 한국도 없고 일본도 없는 거예요. 품절이라. 어떡하나 했는데 필리핀 친구가 런던, 파리 뭐 다 갔다가 구했대요.
컬러별로 다 어떻게. 자, 사용을 했었죠? 썼었나요?
아, 한 번도 못 썼죠.
기스가 없어.
제 얼굴에 좀 너무 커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죄송해요. 여러분, 안 들어가요, 저는 지금. 이거 들어가는 순간 뇌가 쪼여. 아! 아! 이거 그러면은 구입가는 어떻게 돼요?
그 영국 파운드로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 20 얼마인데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2NE1이니까 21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하셨다라고.
50% 먼저 가나요?
네네네. 그리고 이게
자, 10만 원, 10만 원 내려갔습니다. 10만 원부터 시작을 할 텐데 더 깎아주실 수 있어요?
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두 자리보단 한 자리가 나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통이 없어요.
아, 잠시만. 얘기가 달라.
뺄게요.
아,
통을 버렸어요.
근데 사실 이게 지금 풀박이 아니라는 거는 저희도 좀 곤란할 것 같아서
아, 나도 여기 변호사님을 데려왔어야 돼.
9,900원 빼주세요.
예.
9만 원에 갑시다. 자, 그러면은 레이밴 9만 원 확정입니다.
네. 요거는 쓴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저 다음 제품 한번 볼게요. 자, 이 미우미우 모자인데요. 오, 이뻐!
아, 너무 이쁘다, 이거.
약간 패브릭 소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덜렁덜렁거리는 소재예요.
그래서 산 거예요. 이거 짐 가방에 이렇게 들어가도 상관이 없으니까.
네네. 아, 패킹이 너무 좋구나.
네.
나 느낌 보게.
내 텀블러 구멍이 이만해. 저는 이 모자에 이 선글라스를 쓰면은
근데 부자 느낌은 나.
그러면 요게 구입이 얼마 주고 하셨죠?
101만 원에 갤러리아에서 샀습니다.
우선 저희는 50% 까고 가기 때문에 자, 50만 원 시작인데.
많이 쓴 걸 좋아하죠.
아, 냄새 안 납니다. 냄새 나면 10만 원 차감이거든요. 냄새는 안 나요. 써보셨어요? 이거 쓰셨어요?
많이 썼죠, 이거는.
아, 그러네요.
저기 약간 그 화장품이 묻었는데
약간. 자, 그러면 30만 원까지 내려갑니다.
갑자기 20만 원이나 떨어지나요?
아, 알겠어. 앞에 사실 말도 안 되게 9만 원짜리도 있어, 지금. 그러니까 요거까지 너무 치기에는 언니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40만 원?
40만 원.
40만 원 땅땅땅. 자, 끝. 안 돼, 이제. 빠르게 보자. 너무 많다. 이건 뭐죠?
심지어 좋은 것들로만.
이거는 슈프림 스펀지밥.
슈프림이고 콜라보 제품인가요?
네, 제가 한 6만 얼마에 샀어요. 모자 제가 쓰고 싶어 샀는데 3만 원으로 할까요, 그러면?
이건 유아용 아니에요? 2만 원으로 할까요?
네.
2만 원 확정입니다.
마치스 총 쐈니? 마치스 총 쐈어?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셔야 돼요. 이건 또 뭐죠?
슈프림 나이키.
너무 귀엽다, 이거.
이야. 첫 발매가가 20만 8천 원입니다. 근데 지금 즉시 구매가는 18만 원이에요.
딱 한 번 입었어요.
얼마에 구매하셨어요?
컬투쇼 출근할 때.
우선 50% 해주시나요, 이것도 우선은?
네.
와. 9만 원 시작입니다, 그러면. 혹시 그러면 행운의 7?
어!
왜냐면은, 얘기 들어봐봐.
우리나라의 토속신앙, 그 무속신앙에서도 레드는 재수와 운을 갖다 준다고 했어. 그러면은 거기에 플러스 행운의 숫자 7까지 해서.
행운의 7 가능할까요?
그러면 더 이상 안 깎고 그럼 7까지?
오케이, 7만 원 땅땅땅.
애초에 그렇게 줄 마음으로 갖고 왔네요, 착한 다라가.
자, 여러분들 또 큰 거 한 번 나옵니다. 이야.
며칠 전이죠. 그저께 나온 스투시 나이키 콜라보 운동화인데
와!
근데 바로 파시겠다고요? 말이 맞아요?
이거 진짜 이거 줄 서서도 못 사요.
딸 있어요?
지금 품절이에요 이미.
나 이거 살려고 크림에 찜해놨었는데. 이게 원래 구입가가 어떻게 되세요?
18만 원, 19만 원인데 18만 원.
그럼 18만 원으로 할게요. 그럼 이것도 50% 먼저 들어가나요?
네.
와, 그럼 9만 원이야. 이거는 제값 드립시다.
그래.
이거는 왜냐면은 나도 살려고 했던 제품이어서 얼마나 힘든지를 알기 때문에 9만 원에 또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개리득이다, 진짜.
잠깐만. 제가 살게요, 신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9만 원을 직접 바로 입금해드리고 무료 이벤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케이.
꿀이다, 꿀.
오케이, 오케이. 다음 촬영장부터 제가 현금을 두둑히 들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동전 지갑. 발리에서 제일 핫한 건데 백팩이에요. 아, 이제 크롬하츠 원피스 제가 정말 아끼는 아이템인데요.
좋다.
근데 이거 진짜 레어템이에요.
아, 레어템이다.
와.
이거 애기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이건 팔토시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커서 팔려는 거예요.
내가 가로로 입어도 안 될 것 같아.
수선해서 입어야지 했는데 뒤에 요게
못 자르는구나. 내가 봤을 때는 나 같으면 이렇게 갖고 싶고 이렇게 어렵게 구했으면 살을 찌울 것 같거든? <laughs> 혹시 왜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는지도 궁금해요.
아, 그래요? 근데 살 찌우면 이거 배가 나올 것 같은데. 사실 크롬하츠는 주로 이제 국내에 물건이 많이 없어서 홍콩이랑 대만이 꿀이에요.
네.
근데 그 와중에 요 컬러를 못 구해서 이거는 <laughs> 저도 resell shop에서 샀습니다.
그런 게 궁금해.
그럼 원래 가격 resell 가격이 얼마였다라는 거죠?
아, resell이 190이요.
아, 원래는 얼마예요?
모르겠지만 크롬하츠는 뭐
아, 그쵸.
맞아. 크롬하츠는 가격이 중요하지가 않아. 내일 다르고 내일 모레 다르고 1년 뒤에 다르고 3년 뒤에 다르기 때문에 소장 가치가
크테크예요.
없어서 못 사는 거야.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야, 이거 너무 고가고 너무 귀한 제품이라 언니가 생각하신 금액이 있을까요?
테크.
저희가 그렇게 그런 곳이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쁜 곳이 저희가 그렇게 그런 곳이 아니에요. 나쁜 곳이 아니에요.
아, 저희 막 이렇게 약탈하고 그런 데가 아니에요.
네. 맞아요.
둘 다 호피 입고 지금.
때문에.
둘 다 호피 입고 지금.
너무 결정을 못 하시니까 일단 전문가분한테 한번.
전문가 계세요?
전문가가 있어.
지금 이러고.
안녕하십니까, 실장님. 안녕하세요, 한혜연 실장님.
야, 진짜 전문가를 부르면 어떡해.
안녕하십니까, 실장님. 한혜연 실장님.
안녕하세요. 아!
끊겼어.
그러게요. 지금 선생님이 눈에 손 꽂은 채로 멈춰 있어요.
<laughs> 저희가 정말 잘 샀는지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우선은?
아, 줘봐봐, 줘봐봐, 빨리.
네. 우선은 미우미우의 이 시그니처 선글라스 있잖아요. 19만 원에.
어머, 이거야말로 정말 지금 선글라스 거의 100만 원 정도.
하지 않아.
아이고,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지금 보여드릴 이제 원피스가 하나 있어요.
이제 보인다, 이제 보인다.
190에 이거를 resell 가격으로 산 거예요, 다라가.
와, 비싸게 샀네.
어느 정도 가격에 맞춰야 다라 양도 서운하지 않고 겟이득을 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을까?
상태가 일단 깨끗하고.
완전 깨끗해요.
얘 새 거예요.
네, 딱 한 번 입었어요.
아, 오리지널 상품 같은 경우에는 resell로 내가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200만 원 이상 거래되기도 하고 돼요, 가끔.
맞아요.
끊자, 빨리 끊자.
이거 누가 심은 거야? 누가 심었어?
저
아, 너무 안 터져가지고 죄송해요. 너무 안 터져가지고 죄송해요. 아, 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에, 아, 야.
여보세요?
아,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이대로 안 돼.
150에서 180인데, 80인데? 너무 무서워. 야, 같은 팀도 무서워. 인데?
우리 전문가님도 크롬하츠라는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가치 저희는 몰라요. 이게 천이 많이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끝나시잖아요.
되게 설득력 있어, 너 얘기 다.
얼마입니까?
그래도 제가 이제 큰맘 먹고 가져왔으나 한 150 정도?
내렸다.
네, 저는 제가 힘든 사람이에요.
응, 응, 응. 응. 야, 같은 팀도 무서워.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언니도 이거를 원래 다른 스타일리스트 분에게 판매를 하려고 그랬대. 근데 190에 사시겠다 그랬대.
지금 몰래 뻥치고 왔어요.
아니, 살 사람은 많아.
네.
살 사람 너무 많아.
여기 왜 없어서 갖고 온 게 아니야.
맞아.
그건 알지.
50%는 조금 너무한 것 같고. 저희 또 겟이득을 위해서 120만 원에 가능할지.
네.
만 원에 가능할지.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120만 원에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겟이득이다. 아, 이건 겟이득이다.
아, 비도 오는데 내 얼굴 왜 이렇게 건조한 거야. 차가운 거라도 진짜 파야지, 진짜. 아, 힘이 없어, 진짜.
난 무슨 소원이든 들어주는 진이야.
뭔가 자꾸 건조해서 막 주름이 가고 너무 그래요.
기다려보세요.
응?
한 잔 먹고 기다려보세요.
네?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
죄송한데 이걸 먹으면 펴지는 거 아니에요?
왔네.
뾰로롱.
비포 앤 애프터 아이스 리프팅 크림과 함께라면
-27도에도 얼지 않는 특별 포뮬러는 세계 최초 특허 기술로 피부 온도를 낮춰 탄력을 올리고 생기 있고 맑게 하며 수분 공급으로 피부 건조, 과다 피지, 모공 처짐을 돕고 사계절 내내 피부 장벽을 무너지지 않게 지키며 특허받은 쿨링 어플리케이터로 열을 빠르게 낮추고.
피부 피로까지 회복하는데 피부 PDRN 성분을 함유했기 때문. 붓기에도 쏙!
운동할 때도 탄력은 올리고
노화는 낮추고
오늘도 아이스 테라피 하세요.
테라피 하세요.
구독자를 위해 끼려온 겟이득 초특가 88,000원 아이스 리프팅 크림을 단돈 68,000원에
크림 리필 세트를 구매하시면 용량은 2배, 가격은 다운 10만 8천 원에 다 드립니다. 겟이득 초특가 놓치지 마세요.
겟이득 초특가 놓치지 마세요. 자, 우선은 제일 기대하는 거 이거잖아.
아직 구분한.
아유, 큰 거 남았다.
우와! 우와! 우와!
구독자분들 나왔습니다. 잘 알아. 와, 루이비통 무라카미.
아, 이게 무라카미 콜라보의 체리. 네.
이 스마일, 해바라기 스마일.
맞아요. 네네네. 굉장히 거장이십니다.
요걸로 유명하시고 또 이 앵두 요걸로도 유명하신데, 자, 이게 구매가가 얼마였죠?
네. 네네. 잠깐 사이트에 나와 있을 거예요.
이 루이비통의 보스턴백에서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모서리예요. 왜냐면 모서리에 이 가죽, 요 지금 테두리 가죽이 원래 상이에요. 근데 이거는 완전 지금 보면은 새 거야. 이게 이 정도면은 그냥 진짜로 특 S급. 어떻게 보면 리미티드 에디션이고 언니도 이걸 구하기 위해서 진짜 힘들었다며요.
네네, 완전 그렇죠. 맞아요. 다른 물건들을 꾸준히 샀어야 하고 점장님, 매니저님과의 꾸준한 연락과 <laughs> 정말 힘들게 구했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걸 제가 가지고 나오니까 사람들이 이민 가시냐고.
근데 이게 또 제가 들면은 그냥 스피디예요, 스피디.
스피디네.
네. 우선은 아예 언니 원하는 금액 슬쩍 찍어봐.
일단은 질러봅니다.
600입니다.
잘 넘어왔어. 이제 갑자기 또 이상해졌어. 그지 또?
이 언니가 갑자기 단단해졌네.
단단해졌어.
아니 뭐 새 거고 풀박이고
자, 더스트 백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영수증 있습니까?
영수증, 이거 아니야 있어.
아!
갤러리아 CCTV 찍으면 제가 사고 있습니다.
풍자만 믿을게. 풍자만 믿어.
여기서 언니가 여기서 얼마 정도 더 깎아주실 수 있는지 한번 슬쩍 볼게요.
아, 뭐 그런 건 모르겠고 이게 10년 지나고 20년 지나 보세요.
네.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위너입니다.
사람이 10년 뒤, 20년 뒤 얘기 몰라요.
사람 인생은 몰라서.
몰라요.
그러면은 한번 그래도 메고 외국을 다녀왔으니.
그래서 550까지. 근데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제주도면은 제가 이해했어요. 해외를, 미국을 갔다 왔잖아요.
아, 아니 들진 않았는데?
장거리야. 얘도 피곤해. 얘도 피곤해.
아니 얘 비즈니스석에서 편하게 왔어요.
아니, 언니 피곤해, 피곤해. 530까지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왜? 왜? 뭐야?
고양이 키우시죠?
고양이.
약간 털이 한두 개가 보여요.
무슨 소리입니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이거.
아니, 잠깐만. 나와, 나와.
야, 머리카락이 나왔습니다.
자, 머리카락 하나당 10만 원이에요.
네.
하나 더 나와.
자, 510까지 내려갔습니다.
아.
자, 쓰리털 나왔습니다. 안 돼요.
500 하자. 500 하자.
그래, 저 헤어가 3개 나왔어. 500 해야 돼.
그래, 500 해.
네, 그러면은 500으로 저도 좋은 마음으로 드리겠습니다.
울지 않고 얘기하세요.
아, 진짜.
500으로 드리겠습니다.
근데 또 저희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또 다라 언니 바로 입금해줘야 돼. 맞잖아. 자, 오늘의 총 겟이득 가격 얼마입니까? 697만 원입니다.
7만 원.
자, 짜자잔.
들어왔어. 690만. 야, 진짜 들어왔어.
와, 공 맞아, 공? 697만 원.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부디 좋은 주인 만나서 이쁘게 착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구독자분들에게.
네. 또 준비한 게 있죠?
BNA 비포 애프터 아이스 리프팅 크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콘서트에도 저희가 이제 이렇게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겟이득. 2회차에 어떤 게스트분이 어떤 물건을 들고 올지 모르겠지만 전 그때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개박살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기대된다, 누구야?
어떻게 저 제품들을 구매를 할 수 있느냐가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하고요.
그치. 구매를 원하시는 제품 숫자와 산다라박을 응원합니다. 요 댓글까지 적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구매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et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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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eah. Make it.